바로 이 맛에 돌출입 교정을 하는 것이죠. 돌출입 교정 하지 마세요. 코성형, 턱성형 하세요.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떻게 새해 소원도 잘 빌고 또 해돋이도 구경하시고 떡국도 잘 드셨나요? 저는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냥 집에서 혼자 혼술 좀 하다가 늦게 일어났습니다. <laughs> 그게 끝이고요. 지금 이제 동영상 사진이 나오는데요. 저희 치과에서 교정치료한 돌출입 교정 전후 사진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코와 아래턱에 비해 입이 얼마나 나왔느냐 혹은 들어갔느냐를 보고 입의 돌출 여부를 따집니다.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거는 상대적인 돌출도고요. 이제 이렇게 윗입술 접선, 윗입술의 경사도 하고 아랫입술의 접선, 아랫입술의 경사를 보고도 입이 나왔는지 들어갔는지를 따지게 됩니다. 돌출된 입을 교정하는 이유는 입만 뒤로 넣기 위함이 아니에요. 돌출입 교정에서 얻는 미적인 이익이 더 있습니다. 바로 얼굴형이 바뀌는 거죠. 돌출된 입이 들어가면 낮은 콧대가 상대적으로 높아지고 짧은 아래턱이 길어 보이는 얼굴 성형의 효과도 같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걸 보고는 이제 거꾸로 코 성형, 턱 성형으로 코와 아래턱을 전진시켜서 돌출된 입이 뒤로 들어가 보이게 하는 얼굴 성형의 효과처럼 보이게 하자고 마케팅을 하는 성형외과도 있습니다. 우리가 돌출형 외모에 대해 치과 교정과와 성형외과 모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는 의학적으로 돌출된 입을 교정할 때와 성형수술할 때 과연 어떤 치료가 여러분께 더 유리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코끝과 턱끝을 연결한 접선, 바로 이 선을 심미선, 영어로는 에스테틱 라인이라고 하는데 돌출입 진단 시 제일 많이 보는 기준선입니다. 치과교정과나 성형외과나 이 심미선보다 입이 튀어나오면 돌출입, 안쪽에서 접하거나 일 밀리미터 정도 입이 안으로 들어가면 정상 입으로 봅니다. 덜 돌출되게 보이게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발치를 통해 돌출입 교정으로 입을 심미선 뒤로 넣는 돌출입 교정이 첫 번째고요. 코성형과 턱성형을 통해 코끝과 턱끝을 앞으로 전진시키고 심미선을 전방으로 전진시켜서 입이 상대적으로 덜 돌출되어 보이게 하는 성형수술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형수술로 코와 아래턱을 높여서 돌출입을 개선한 사진을 보면 여러분들 만족스러우세요? 별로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유는 바로 앞으로 뻗은 위아래 입술의 경사가 전혀 고쳐지지 않기 때문에 코나 아래턱을 성형으로 높여봐야 큰 의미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앞으로 튀어나온 돌출된 입에 맞추겠다고 너무 과도하게 코나 턱을 높이게 되면 동양인 얼굴이 어울리지 않는 매부리 코나 너무 아래턱 하관이 길어지는 뭐 키움 히어로즈 마스코트 턱돌이 수준이 될 수가 있고요. 이게 예쁘지는 않지 않나요? 이 라인이라고 부르는 돌출입을 판정하는 기준선도 슈타이너, 리케츠, 벌스톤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기계적인 기준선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의 입의 돌출량을 이런 기계적인 심미선 대비 입이 얼마나 돌출되었는지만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제가 앞에서도 강조했던 위, 아래 입술의 경사를 보고 자기의 입이 돌출되었다, 정상이다를 본능적으로 대부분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현실이 이러할진대 코성형, 턱성형으로 심미선을 전진시켜봐야 앞으로 뻗은 입술의 이런 입술 경사는 줄어들지 않으므로 결국 환자는 뭔가 돌출된 입이 안 들어간 것 같은 불만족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치아가 돌출된 돌출입의 경우엔 앞니 경사를 따라 위아래 입술도 앞으로 뻗어 있습니다. 발치를 통해 빈 공간을 만들고 앞니를 뒤로 경사 이동시켜서 앞니 각도를 줄이면 위아래 입술의 경사도 줄어들고, 이렇게 해야지만 사람들이 아, 이제 입이 들어갔구나 하고 만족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코끝 턱끝하고 입술의 돌출도 보는 게 있어요. 이거는 상대적인 평가고 위아래 입술의 경사도 보는 게 이게 절대적인 평가예요. 근데 대부분 상대적인 평가만 보지 절대적인 평가를 신경을 안 써요. 바로 이 부분이 자꾸 성형외과에서 나오는 돌출형 외모를 개선하는 방법에 이게 한계고 맹점이에요. 그래서 돌출입만큼은 치아 교정을 먼저 하고 들어간 입에 대해서 환자가 만족하면 끝이고, 조금 더 환자가 욕심을 부르거나 또는 약간 아쉬움이 남고 좀 더 뭔가 해보겠다 싶으면 그때 들어간 입에 맞추어 성형수술을 통해 코나 아래턱을 높이는 것이 올바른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윗입술과 코밑의 접선이 이루는 비순각, 그리고 아래턱 전방의 접선과 아래 입술의 접선이 이루는 이순각이 대표적으로 위아래 입술의 경사를 나타내는 기준의 하나인데요. 이것도 들창코처럼 코가 들리거나 또는 아래턱이 뒤로 꺼질 경우에는 윗입술이 앞으로 뻗어도 돌출입이 아니라는 해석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아예 수평선을 긋고 위아래 입술의 경사를 측정하는 시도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위아래 입술이 앞으로 뻗은 경우엔 돌출입 교정을 통해 위아래 입술의 경사도를 뒤로 줄이고 입의 고유한 돌출 형태를 줄여놓고 나서 코 성형이든 턱 성형이든 좀 더 보완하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돌출형 외모는 먼저 돌출입 교정 후 돌출입을 먼저 뒤로 놓고 나서 그래도 좀 더 얼굴에 욕심이 난다면 코나 턱끝을 살짝 높이는 성형수술을 받는 것이 한국인의 얼굴에 어울리는 적당히 높은 코와 아래턱을 가지는 현명한 치료법 같습니다.
I've been thinking about you, boy. All I think about is you, boy. All I think about is.